한빛중 3학년 교재 22쪽. 펴볼게. 그래서 11번 문장 볼게요. 11번 문장에서 What's most important 전체 동그라미. 11번에서 what's 할 때 what을 what 다음에 what's는 is야. Is most important. 여기까지가 뭐냐면 주어야. 그래서 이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은 관계대명사죠. 무슨 역할을 해? 뒤에 what 다음에 바로 뭐가 있어? is가 있죠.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뭔데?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뭐가 없니? 선행사가 없죠. 그죠? 그래서 what을 써야 되고 하는 것. 가장 중요한 것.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두 개야. What이 주어일 때 동사는 무슨 동사? 단수 동사. What 절 전체가 주어니까 동사는 무슨 동사? 단수 동사를 써야 된다. 그래서 뒤에도 is이다. 요 is도 별표. What절 안에 있는 is도 별표. 그리고 to become 이렇게 되죠. To become은 비동사 뒤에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니까 얘는 보어로 쓰인 명사적 용법이다. 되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to become 되는 것. Familiar with는 친숙한. 뭐랑? The language 그 언어와 first 먼저 친숙해지는 것이다. 다음에 12번 문장에 동사가 suggest죠. 나는 제안한다. Suggest는 뒤에 꼭 항상 목적어로 뭘 써야 되냐? 동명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형태 watching 별표 하실게요. Watching 빼고는 아무것도 안 돼. 동명사를 써야 돼. 나는 보는 것을 제안한다. Spanish movie. 스페인 영화를 often 자주 보는 걸 제안한다. 다음에 13번 문장에 it will help. 그것은 도와줄 것이다. 동사가 help예요. Help는 오형식 동사. 그죠? 그러니까 뒤에 뭐? 목적어. 그 다음 뭐? 목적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new가 목적어.
Help는 목적보어로 두 개 쓸 수 있어. 첫 번째 to부정사, 두 번째 동사원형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건 뭐야? Get 이라고 동사원형 썼죠. Get도 되고 뭐도 된다. To get도 된다. to부정사. 그리고 중요한 거 get used to 다음에 아이씨 get used to 다음에 뭐 나왔니? The sound라는 명사 나왔죠. 맞아요? Get used to 다음에 뒤에 the sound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get used to는 뜻이 뭐다? 어디에 익숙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엄청 중요해. 어디에 익숙하다. 맞지? 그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도울 것이다. 그래서 13번에서 중요 포인트 두 개. 목적보로 get 말고 to get도 된다. 그리고 get used to는 익숙하다 이고 이 get은 be 쓸 수 있어요. be used to. 잘 안 쓰겠다. 그러면 얘를 뺄게요. 오케이. Get used to 어디 익숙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명사가 없기 때문에 그 언어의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도울 것이다. 다음에 14번 문장. If 만약에 the people 그 사람들이 talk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 영화 속에 나오는 사람들이야. 맞죠? 영화 속에 나오는 사람들이 talk 말한다면 too fast. 그래서 fast는 부사로 쓰였지. 너무 뭐 한다면 빨리 말을 한다면 try 뭘 해봐라? 시도해봐라. 14번에는 try는 원래 to부정사랑 동명사랑 둘 다 쓸 수 있죠. 그치? 근데 의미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더 적합한 의미가 이 여기서 뭐가 필요한지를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걸 써줘야 돼. to부정사를 엄청 노력하는 거야. 니네 지금 시험 공부하려고 엄청 노력하죠? 그럴 때 의지가 엄청 많을 때 to부정사 쓰는 거고 그게 아니면 그냥 한번 해보는 거면 동명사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얘 그냥 막상 영화를 봤는데 어? 선생님 너무 빨리 말해서 못 알아듣겠다. 그러면 애기들 영화를 보라는 거죠. 그래서 엄청 노력해서 보라는 게 아니라 한번 봐봐. 이기 때문에 뭘 써야 되니? Watching. 동명사를 썼어. 스페인의 어린이들 영화를 먼저 한번 봐봐라. 그래서 이노가 이제 제안을 해준 거고. 다음에 주어 세 번째 거 볼게요. Some words. 어떤 말들은 are used. 수동태죠. 사용되었다. Only in soccer. 축구에서만 사용된다. 어디가 아니라 not in everyday life. Everyday. 일상생활에서 매일 쓰는 게 아니라 축구에서만 쓰는 그런 말들이 있다. 다음에 learn 배워라. Some 몇몇의 soccer vocabulary.
를 축구 단어를 배워라. 자, learn에 동그라미 해볼게요. 16번. 16번은 첫 번째 문장 맨 앞에 오는 learn. 이게 뭐죠? 동사원형. 맞아요? 동사원형 1번. 그리고 뒤에 and. 삼각형이라는 건 병렬이지. 그래서 and 뒤에도 뭐가 오니? Memorize. Memorize. 두 번째 뭐가 와야 돼요? 동사원형 와야 되지. 여기도 동사원형 두 번째. It! 끝에 있는 it 동그라미. It은 대명사죠. 앞에 한번 나왔어. 그 it이 지칭하는 건 뭐다? 앞에 나온 soccer vocabulary. 다음 17번. 또한 why don't you 할 때 17번에서 중요한 거 why don't you 다음에 why don't you 다음에 중요한 거 뒤에는 꼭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그리고 얘의 뜻은 너는 왜 하지 않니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거. 요 두 가지가 엄청 중요하고 그래서 뜻은 뭘로 바꿀 수 있다? How about. 얘가 전치사니까 뒤에는 꼭 뭐가 와야 돼? 동명사가 오죠? 동명사가 와서 뭐 하는 게 어때? 같은 뜻. 같은 뜻은 또 what about ing. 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 볼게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 세 가지 꼭 기억해놔. Why don't you는 뒤에 동사 원형이 오고 뜻은 똑같은데 형태가 달리 오기 때문에 얘가 바꿔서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뒤에는 try고 how about 나오면 how about trying 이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꼬라지가 달라지잖아. 그지? 그리고 한번 막 미친 듯이 쓰는 게 아니라 한번 써보는 게 어때? 이기 때문에 try 뒤에 뭐가 와야 돼? 동명사가 와야 돼. Writing. A review. 후기를 한번 써보는 게 어떠니? A match. 경기의 후기. 뭐? In Spanish. 스페인어로. It. 그것은 뭔데? Writing. It 동그라미 해보세요. It 동그라미 하시고 그 위에 17번에 writing부터 Spanish까지 전체를 다 동그라미. 그래서 그 동그라미 하고 그걸 it으로 탁 화살표를 해놔. Writing부터 Spanish까지가 it이에요. 동명사죠. 그지? 단수 취급하지? 그러니까 it으로 가는 거야.
스페인어로 경기의 후기를 쓰는 것은 will help you, 도와줄 것이다. 얘도 마찬가지 help 동사 18번에 help 동사니까 help니까 뒤 얘가 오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뭐? You 맞죠? 그리고 목적보로 올 수 있는 거 두 개. 교재처럼 improve 동사 원형 혹은 to improve 둘 다 되죠? 개선시켜 줄 것이다. 뭐를? 너의 writing skills, 너의 글쓰기 기술들을 개선시켜 줄 것이다. 다음 no more subtitles. 더 이상의 자막은 안 돼. Dream 4라고 하는 애가 is back. 컴백한다. 돌아왔다. I'm so excited. Excited 동그라미 별표. 20번 문장 중요하네요. 이렇게 되네. I'm so excited. Excited는 신난이라는 뜻이지 감정분사야. 주어가 사람이야. 그래서 뭘 써야 돼? PP를 써야 되죠. 그리고 to see. 봐서 뭘 봐? 내가 좋아하는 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뭘 꾸며줘? excited를 꾸며줘. 신난이라고 하는 형용사죠. 감정의 형용사죠. 그래서 얘가 뭐다? 이 to see는 부사적 용법인데 왜? 신난 이유를 설명해줘. 그치? 그래서 얘는 감정의 원인으로 쓰였어. 봐서 신난다. My favorite. 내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보이 밴드의 perform. 밴드가 아, 좋네. 이렇게 되네. 오케이. 하나 더. 누가 목적어가 내가 좋아하는 밴드야, 이 밴드가 목적보 하는 걸 봐서 그래서 얘가 이 to see 무슨 지각동사. 그래서 여기다 뭘 썼니? perform 이라고 하는 뭘 썼어? 동사 원형을 썼네요. 그죠? 근데 얘 말고 또 쓸 수 있는 게 performing 뭔데? 현재 분사죠. 근데 둘 다 가능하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Korean boy band가 공연하는 걸 봐서 너무나 신난다. Their singing. 그들의 노래와 their dancing. 그들의 춤은 어떻다? 완벽하다. 일어나 정말 할 때. I want. Want 밑줄 그어보세요. To understand. 목적어로 얘를 써야 되지. 그지? 나는 이해하고 싶다. 그들의 노래를 뭐 없이 without은 뭐 없이 subtitle 자막이나 translations 번역 없이 뭐라고 싶다?
이해하고 싶다. Any tips? 어떤 팁이 있을까? 라고 질문을 했어. 자, 첫 번째 조언입니다. You should. 넌 하는 게 좋겠어. 뭘? Find. 찾아야 해요. 친구들을. 자, friends 밑줄. 24번에 친구들, friends. Friends가 선행사. 그죠? 사람이죠. 그러니까 뭘 써야 돼? 관계대명사는? 얘처럼 뭘 써야 돼요? who를 써야 되겠지. Who. 맞아요. 주격관대예요. 내가 그랬지. 주격관대는 단수지 복수지 어떻게 알아야 된다? 선행사를 보고 알아야 되죠? 선행사 뭐야? 복수지. 그러니까 동사 뭘 써야 돼? 얘 때문에 are를 써야 되지. 여기 별표. 그리고 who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with, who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뭘 쓸 수 있죠? That 쓸 수 있죠. That. That은 사람이든 사물이든 다 쓸 수 있으니까. 그다음 be동사, 복수동사 are에 동그라미. 어디까지? Dream for. 그래서 dream for까지 묶어서 앞에를 꾸며주고. Dream for에 관심 있는 사람을 should find, 찾아라. 얘가 첫 번째 동사 원형이고요. And 뒤에 start가 두 번째 동사 원형이야. 시작해라, 시작해야 한다. 뭐를? A club, 동아리를 시작해야 한다. In my club, 내 동아리에서는 we, 우리는 motivate, 동기부여합니다. One another, 서로 서로를. We translate, 우리는 번역한다. 노래들을 번역하고 and sing together, 함께 노래를 부른다. 27번 문장. Doing, 얘 뭐예요? 문장 맨 앞에 동사의 ing니까 동명사죠. 그지? 그리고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하니까 20 몇 번이야? 7번. 27번에 doing. 얘가 뭐니까? 동명사 주어니까 동사가 두 개 옵니다. 첫 번째 동사 is 단수 동사, 두 번째 동사 improves. 둘 다 무슨 동사? 단수 동사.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것은 is fun, 재밌다. 그리고 정말로 improves, 개선시켜준다. 뭐를? Our Korean, 우리의 한국어를 개선시켜준다. 자, 22페이지 필기한 거 한번 훑어보시고 질문 있는 거, 질문 있나 한번 살펴보세요.